자, 도표 문제 볼게요. 도표는 늘 일치하지 않는 걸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가 있는데 주로 삼, 사, 오 번 중에 있는 경향이 많아서 삼 번부터 사실 문제 풀 때 보시는 게 좀 편해요. 자, 근데 도표도 꼭 좀 한번 보자는 거지. 자, 퍼센티지인 commuter는 통근자죠. 통근자. 자, 환경 친화적인 transportation, 어, 이동 수단을 이용하는 통근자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 캐나다 city에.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최대값, 최소값 좀 특이한 값을 봐달라는 거야. 최대값은 항상 얘네가 거의 제일 많다는 거, 일 등이라는 거는 어, 첫 번째죠. 그 public transit. 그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 좀 많고요. 그 다음 사이클하고 walking이 있는데 항상 보면 어, 사이클이 최소값이야. 이 정도 보자는 거죠. 얘가 있나? 그 전체적으로 뭐 토론토가 좀 많이 이용하고요. 그죠? 에드몬튼인가? 얘는 좀 적게 이용하는 편이네. 뭐 아주 특이사항은 없어요. 역행이 되거나 이런 건 안 보인다. 그지? 그럼 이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삼 번부터 보면 좋긴 한데 저는 이제 풀이를 해야 되니까 그냥 다시 볼게요. 위에 그래프는 보여준다. 빠른 속도로 할게요. 퍼센티지 통근자 사용한 환경 친화적 transportation을 음, 이동 수단을 어, get to work. 자, get to에는 get이 뜻이 좀 많은데 get to가 오면 얘는 도착하다가 돼요. 어. 또는 get there 이런 식으로 바로 뒤에 부사가 와도 도착하다. 음, get to 또는 get은 도착하다라는 뜻이 된다는 것도 알아놓을게요. 어, 이, 이거 work은 이 일터야, 일터. 이 일. 어, 일하러 도착하기 위해, 그러니까 출퇴근을 위해 이 말이겠죠. 여섯 개 다른 city 캐나다 이천십육 년에 조사를 했다는 거야. 장시죠. 장소나 시간 나온 거야. 어, 그리고 for all six야. 전체 여섯 개 주어진 어, 꾸며주겠다. 어, 도시에 대해 퍼센티지 내 사람들 꾸며주죠. who는 니은이야. 통근한 사람들이죠. Public transition. 이게 제일 높다. 맞죠? 반면 퍼센티지죠. 사람들 통근하는 사이클링. 이게 가장 낮았다. 이거는 맞았죠. 최대 최소값 먼저 얘기해. 퍼센티지야 사람들 꾸며주는 거죠. 통근하는 by walking. 이거는 같다. 어, 토론토와 몬트리올 모두 다 같대요. 음, 볼게요. 토론토하고 몬트리, 몬트리올에서 walking의 비율이 보면 오 점 이 퍼센트, 오 점 이 퍼센트 같네요. 어, 모두에서 같다고 볼 수 있어요. 비록 even though니까 비록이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사람들의 퍼센티지 꾸며주는 거죠. 통근하는 대중교통으로 이 두 도시에서 이건 비율은 다를지라도 비율은 다르잖아. 전체 이 비율은 다른데 토론토하고 몬트리올 어, 이게 얘가 같다는 거지. 되겠어? 어, 이번까지는 잘 답이 안 나와요. 어쨌든 어, 밴쿠버에서 어, 퍼센티지야 사람들 꾸며주는 거죠. 통근하는 퍼센티지가 십 배야. time에 어, S가 붙고 요 앞에 숫자가 오면 배수 표현이에요. 십 배 더 높다는 거야. 이때 that은 또 반복지시 대명사. 사람들의 비율보다 이거겠네요. 사이클링. 그러니까 사이클링보다 뭐겠어? 여기가 어, 어 그죠? 대중교통 T라고 할게요. 이걸 이용하는 게 열 배래요. 열 배. 이거 맞는지 봐야겠다. 어디서? 밴쿠버에서. 항상 어, 이, 얘네가 틀리는 이유들을 보면 표를 잘못 봐서 그래. 표만 잘 안 보고 이- 음, 틀릴 이유가 없어. 밴쿠버에서 어 이게 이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사이클링 이용한 게 이거죠. 열 배 해봐. 어떻게 돼? 이 점 삼 곱하기 십은 이십삼이잖아. 아니죠. 열 배는 아니야. 한 열아홉 배 정도 되네. 아, 열아홉 배가 아니라 한 아홉 배 정도 되네. 이 점 삼 빼야 된다. 그지? 되겠어? 그래서 삼 번이 명확하게 틀린 거야. 음, 열 배가 아니라 아홉 배 정도? 그쵸? 이렇게 애매하게 이상하게 소수점까지 들어가고 이러진 않아요. 얘가 틀렸어요. 아홉 배 정도 돼요. 비록, 그지? 오타와, 그지? 랭크는 순위가 되는 거에 사 등을 했어. 퍼센티지 있어? 사람들 통근하는 퍼블릭, 그죠? 대중교통을 이용해. 그렇지만 이 도시는 일 등이래. 사람들에 있어. 통근하는 걷거나 사이클링. 맞아? 어, 오타. 진짜 얘, 얘는 일, 이, 삼, 사 등인 건 맞네요. 이게 애매하지만 조금 작아, 얘보다. 근데 어, 이거 칠 점 이, 이 점 오잖아. 이거 일 등 맞죠? 이 점 오 일 등이야. 어, 오케이 되겠어. 크, 여기는 좀 걷고 사이클 타고 이걸 좀 많이 하네요. 어이, 잘못 넘겼어. 자, 볼게요. 어제 사 번은 맞고 마지막 오 번. 어, compare with 알아나 뭐뭐와 비교할 때 이거예요. 어, 여기 여기 칼고리와 비교했을 때 에몬튼은 기록했다. 더 낮은 퍼센티지 모든 세계 주어진 타입의 환경 친화적 transportation에 있어서. 자, <clears throat> 어, 에몬톤이 다 낮았냐? 얘랑 비교하면 낮고 낮고 낮네요. 이렇게 되잖아. 삼 번부터 보면 좀 편하고요. 사실은 최대 최소값 표 안 보고 바로 보기로 가셔도 되긴 돼요. 아, 뭐 관계는 없어. 그래서 실수하면 아깝잖아. 음, 자, 고생하셨어요.